설 명절을 맞아 사랑하는 우리 신답인들의 모든 삶의 자리가 주의 거룩함 안에 예배로 출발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설 명절을 맞이하여 앞서가신 조상들을 기억하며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리나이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우리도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을 따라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성령께서 임재하시어 가족 간의 아름다운 교제의 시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거룩한 시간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며 만복의 근원 되시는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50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새날에 새 일을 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해와 지나온 날들을 되돌아보면서 온 식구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하여 슬퍼하며 절망도 했지만 돌이켜보니 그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나온 모든 시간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나이다. 계묘년 새해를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자로 모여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새해에는 온 가족이 예배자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새해에는 온 가족이 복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새해에는 온 가족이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새해에는 온 가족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새해에는 우리의 인생길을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미래에 대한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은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게 하시고 부활의 소망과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온 가족이 하는 모든 일마다 형통한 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삶의 자리마다 형통하게 하는 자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는 믿음의 명문 가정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만복의 근원 되시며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설 명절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3장 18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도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세상의 시간을 처음 시작하셨습니다. 우주 만물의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시간에 따라서 2022년을 보냈었고 이제 새로운 2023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앞으로도 우리와 영원히 동행하시고 모든 일을 형통하게 이루실 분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우리의 삶을 승리의 광장으로 이끄시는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선포하는 신답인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옛것을 잊고 새 날을 바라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과거를 되돌아보면 과거의 잘못과 과오를 깨닫고 돌이켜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새 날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하늘 문이 열리고 더욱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탈출하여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 홍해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광야의 모래 사막 길을 걷게 되자 원망과 불평이 쏟아졌습니다. 또한 마라에서 쓴 물을 먹고 불평하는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물을 고쳐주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엘림으로 인도하여 땅에서 솟아나는 샘물을 먹게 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이 알지 못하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이루어집니다. 근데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내 인내하지 못하였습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아올 때까지 백성들은 인내하지 못하였고 죄의 유혹에 빠져서 결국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게 되어졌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호해 주시며 동행해 주셨습니다. 언제나 안전한 길로 예비해 주셨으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는 세상을 두려워하며 불신앙에 결국 빠져버렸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들의 모습은 결코 아닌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3년 계묘년 새해가 시작되어졌습니다. 새해를 위하여 우리가 한 일은 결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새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옛날 일의 기억과 아픔으로 인해 쓴뿌리가 생각나서 불안함과 염려와 근심 등에 사로잡혀 있으면 결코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서 샘이 솟아나게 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들을 위하여 앞서 가시며 모든 일을 행하시고 놋문을 쳐부수시고 새 빗장을 꺾으셔서 모든 승리와 영광을 주시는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반드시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2023년 계묘년 새해에는 사랑하는 우리 가족 모두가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골 골짜기와 같은 이 세상의 희망을 선포하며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형통한 자의 삶을 살고 형통하게 하는 자의 길을 걸으며 치유와 회복과 승리의 역사를 경험하는 신답인들의 복된 한 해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새해 첫 가정예배를 통해 온 가족이 함께 모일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새해에는 온 가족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새해에는 온 가족이 복음의 사람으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새해에는 삶에서 겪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의 역사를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가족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기도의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새해에는 우리 자녀 손들이 예배의 성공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성공과 명예를 좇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홍해 바다 앞에선 모세와 같이, 여리고성 앞에선 여호수아와 같이, 골리앗 앞에선 다윗과 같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 믿는 자들에게 능치 못함이 없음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알 수 없는 질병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가족을 위하여 기도하나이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들을 구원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기도할 때에 응답하여 주시고 보이지 않는 질병과 어둠의 권세로 인해 사로잡힌 더러운 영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가 있으니 악한 마귀 사탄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 주의 종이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함께 기도하여 싸우니 병상을 들고 일어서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새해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새 일을 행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증인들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리하여 새해에는 신답인들의 가정마다 앞서가셔서 논문을 쳐부수시고 새 빗장을 꺾으시는 하나님의 오른손의 역사를 통해 치유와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음에서 부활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너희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신답인 여러분, 계묘년 새해가 열려졌습니다. 금년 한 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강건하시고 모든 행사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오른손으로 형통한 자 되시고 형통하게 하는 자의 승리의 걸음을 걸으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 안에서 우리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렐루야.